와, 진짜 이거 세 개로 매출 무려 이백칠십 퍼센트를 달성했어요. 실제로 코칭을 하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. 동탄에서 고깃집을 운영 중이신 사장님은 이 세 가지 툴로 육 개월 만에 실제 매출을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렸어요. 보통 평균적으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던 게 지난달에는 육천칠백오십만 원까지 나온 거죠. 제가 이 세 가지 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, 그리고 왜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한번 다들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로 사용한 툴은 대한민국 자영업자 구십팔 퍼센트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건데요. 그래서 힘들어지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. 이건 확실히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. 진심으로 우리나라 자영업자들 중에 구십팔 퍼센트는 이걸 가지고 있지 않고 들어보지도 못했을 거예요. 바로 이비피라고 하는 건데요. 자영업이 아닌 어떤 뭐 스타트업이나 작은 회사에서는 이 이비피를 예상사업 손익 산출서라고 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말이 좀 어렵죠. 자영업에서는 사실 이런 서식을 대부분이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. 참고로 이비피는 Estimated Business Profit? 아이 뭐 발음도 되게 어려운데 어쨌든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. 뭐 해석하자면 추정사업 이익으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게 제가 엑셀로 직접 자영업자에게 맞게끔 만든 서식입니다. 기준이 있고 보시다시피 일간, 월간을 중심점으로 계산이 돼요. 들어가는 비용과 그에 따른 객단가, 뭐 테이블, 회전, 그리고 인건비, 식재료비 이렇게 예상되는 수익을 객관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. 즉 내가 원하는 돈을 벌려면 얼마나 팔아야 되는지가 수치로 나오는 거죠. 여러 서식이 다 걸려있기 때문에 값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이 되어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는 초보 자영업자든 아니면 뭐 이미 장사를 하고 계신 사장님들이라도 이 이비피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목표가 자동으로 세워지기 때문에 확실한 동기부여가 돼요. 실제로 입력만 하는데도 매출이 오르더라고요. 동탄의 그 사장님이 그랬어요. 이천오백만 원 팔 때는 순이익이 한 삼백에서 삼백이십만 원 정도였는데 오천을 팔면서 순이익이 천만 원, 천백만 원까지 된다는 걸 확인하니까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이 엑셀 서식은 똑사모 카톡 친구 추가를 하시면 바로 다운로드를 할 수 있어요. 고정 댓글에 제가 친구 추가하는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툴은 바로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제공하는 The외식 나침반이에요. 제가 이런 게 있다는 걸 알고 나서 개인적으로도 좀 충격을 먹었는데 대부분이 모르시더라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이비피와 비교하자면 이비피는 약간 동네 구멍가게 작은 어떤 서식일 뿐이고 이건 대기업 수준이에요. 아마 이거 개발하는데 돈도 엄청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어쨌든 말이 안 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그리고 참고로 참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사이트인데 이건 말 그대로 외식업 사장님들을 위한 데이터 나침반이에요.
감이 아니라 숫자로 장사를 보는 시대에 꼭 필요한 툴이죠. 저는 이걸 모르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정말 안타깝다는 <laughs> 생각이 드는데요. 예비 창업자, 그리고 이미 매장을 운영 중이신 분, 마지막으로 저 같은 어떤 뭐 컨설팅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유용합니다. 하나하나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이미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은 리뷰 분석을 꼭 보시면 좋겠어요. 총 일곱 가지 마케팅 분석을 통해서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 주거든요. 보통은 뭐 카드사 매출이나 고객 연령대는 기존에도 볼 수 있는 곳이 더러 있었는데 리뷰는 좀 생소하죠. 그래서 이게 특별합니다. 정말 신기할 정도로 집계 데이터가 다 나오더라고요. 예를 들어 내 매장은 맛에 대한 고객 만족도 리뷰가 사십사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고 익스테리어, view에 대한 고객 만족도 리뷰는 영 점 일 퍼센트로 가장 적어요. 이런 식으로 포털에 있는 리뷰를 전체 다 분석을 해주는 거예요. 이 친구가. 신기하죠? 이게 바로 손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포인트라고 보면 되겠죠. 자, 일곱 가지 세븐 피. 이 세븐 피는 마케팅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좀 차지를 하는데 가격, 규모와 편의성, 맛, 메뉴 구성, 서비스, 뭐 익스테리어와 view, 인테리어 분위기, 뭐 청결도 이런 거를 리뷰를 통해서 집계해서 통계적으로 알려주는 거예요. 리뷰를 하나하나 보긴 하는데 우리가 통계를 직접 내기가 힘들잖아요. 뭐 에이아이로 한다고 해서 이것도 막 다 붙여가지고 붙여넣기 하고 이거 힘듭니다. 그래서 꼭 이거 해보셔야 됩니다. 자, 또 보셔야 될 게 우리 매장 매출을 카드사 기준으로 주변 매장들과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내 매출이 명동에서 일반 한식 백반에서 이월 달은 상위 이십 점 칠 퍼센트이고 중구에서는 상위 십 점 팔 퍼센트이고 서울시에서는 육 점 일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보여줍니다. 이게 정말 유용한 이유는 내 감이 아니라 데이터상으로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인데요. 같은 업종에서도 얼마나 잘하는지 가늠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더 깊게 들어가면 시간대별 매출 집중 구간, 뭐 주말 매출 비율, 연령대별 주요 고객층까지 아주 세세하게 싹 다 나옵니다. 우리 매장이 왜 주말에 유독 한산할까? 이런 고민을 숫자로 우리가 풀어보고 볼 수 있는 거죠. 실제로 제가 코칭했던 그 동탄 사장님도 이 데이터를 확인시켜 드렸고 지역 자체에서 주말 밤 아홉 시 이후에 매출이 급격히 떨어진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거든요. 그래서 영업시간을 약 일 점 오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늘렸습니다. 안주 메뉴를 좀 개발을 해가지고 적용을 시켰고 술 손님을 더 받았는데 주말 매출이 삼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이게 바로 데이터로 장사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저같이 매장을 진단하고 개선해 주시는 사람들은 이 더 외식 나침반을 조금 다르게 볼 수 있거든요. 저도 그렇고요. 사장님들이 보는 건 우리 매장의 현황, 뭐 이게 거의 다겠지만 저는 이 매장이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야 하느냐를 보는 거죠. 이걸 사장님들이 역이용하면 스스로 컨설팅을 할 수 있게 돼요.
자, 예를 들면 시장 포지션 진단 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. 외식업 현황판에는 지역, 업종별 매출 성장률이 나오거든요. 이걸 통해서 이 매장의 카테고리가 확장 중인지 축소 중인지를 바로 알 수 있죠. 어떤 사장님이 어, 저 요즘에 손님이 많이 줄었어요 라고 하셔도 데이터상 그 업종 전체에서 매출이 플러스 십오 퍼센트라면 그건 개인 문제가 있는 겁니다. 트렌드 문제가 아니라. 탕후루를 예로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탕후루가 핫했을 때 어떤 매장은 오히려 매출이 떨어지는 곳이 있었거든요. 그런 걸 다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그 매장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자, 업종이 무너지고 있는지 우리 매장만 무너지고 있는지 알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상권의 성장 방향도 볼 수 있는데 이 나침판에는 행정동 단위의 점포당 매출과 상권 성장률이 나옵니다. 이건 진짜 꿀팁인데 이건 말 그대로 지금 어디가 뜨는 동네인가를 보여주는 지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는 이걸 벤치마킹 하는데 좀 많이 쓰거든요. 자, 매장을 옮기지 않고도 뜨는 상권의 성공 요인을 우리가 따라할 수 있는 거죠. 자, 동탄의 사장님도 사실 이걸 이용을 한 거예요. 사람들이 잘 못 생각하는 게 장사 잘하는 가게 한 곳에 가서 뭔가를 벤치마킹하고 이렇게 카피해서 오려고 하는데, 물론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실질적으로 매출이 오르고 있는 지역의 특 특정 업종들을 둘러보고 두루두루 벤치마킹하는 게 훨씬 더 여러분 좋은 방법입니다. 즉 같은 업종만 특정 하나의 가게만 가는 게 아니라 업종이 달라도 벤치마킹 할 건 많다는 얘기예요. 나침반으로 그런 지역 업종을 미리 파악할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 예비 창업자분들은 어떻게 이걸 이용하면 좋냐? 예비 창업자분들은 보통 상권을 그냥 감으로 보시거든요. 감. 어, 여긴 유동인구가 좀 많다더라. 어, 이 근처에는 점심 장사 잘 된다더라. 이런 식으로요. 그런데 더 외식 나침반에서는 그 감을 숫자로 바꿔서 보여줍니다. 카드사 매출, 고객 연령대, 결제 단가, 뭐 그것뿐만 아니라 홀과 배달 매출 비중까지 구체적으로 볼 수 있어요. 배달 매출까지 보여주는 게 좀 특이한 점인데 이런 건 제가 처음 보거든요. 이게 진짜 좀 신기하더라고요. 매장 매출은 얼추 뭐 알 수 있는데 배달까지 같이 보여주니까 파악이 쉽더라고요. 그리고 같은 업종이라도 지역마다 매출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꼭 봐야 하는 게 이 업종별 성장세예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 외식 나침반에서는 백 개가 넘는 세부 업종 단위로 전년 동월 대비 매출 성장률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이게 창업 아이템을 정할 때 결정적인 힌트를 줍니다. 예를 들어서 커피 전문점은 전체적으로 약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하락인데 그 안에 보드게임 카페는 여기 보시다시피 플러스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성장이라고 되어 있죠. 이런 식으로 트렌드가 다 나와요. 즉 내가 하고 싶은 업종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뜨고 있는 세부 카테고리 업종이 뭔지를 숫자로 데이터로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면서 아, 이 지역은 지금 어떤 업종이 뜨고 있는가, 어떤 업종이 좀 줄고 있는가를 먼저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게 감으로 고르는 창업과 데이터로 고르는 창업의 차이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업종별 성장세만 봐도 창업 실패 확률이 좀 절반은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는 개인적인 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이 더 외식 나침반이 가장 좋은 건 이 모든 기능이 다 공짜입니다. 무료입니다. 무료. 여러분 회원가입 안 해도 전국 데이터를 다 볼 수 있고요. 회원가입을 하면 내 매장 데이터까지 디테일하게 바로 맞춤 분석이 돌아갑니다. 요즘 장사하시는 분들이 광고에는 돈을 아낌없이 쓰면서 이런 데이터를 안 본다는 게 전 진짜 좀 아쉬운데, 감으로 장사하던 시대가 좀 끝났어요, 이미. 이제는 데이터를 잃는 사장님이 이기는 시대예요. 참고로 이 고정 댓글에 사이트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 들어가 보시면 삼십구 페이지짜리 매뉴얼 피디에프가 있거든요. 그걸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활용하는 방법이 나오니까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, 세 번째 사용한 툴은 하, 이건 진짜 다들 <laughs> 몰랐으면 했던 시절도 있었는데 이미 제가 한번 얘기를 한 거니까, 얼마 전에도 제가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이걸 만든 분이 원래 식당을 스물한 개나 운영을 하셨던 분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이게 딱 사장님들이 원하는 기능들만 탁탁탁탁탁탁 골라서 넣어놨더라고요. 그리고 이분하고 제가 또 미팅을 되게 긴밀하게 해봤는데 완전 진심이에요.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진짜 요즘 잘 쓰고 있거든요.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확실히 식당을 해본 사람이랑 그렇지 않은 사람이 만든 서비스는 좀 다릅니다. 이게 이제 장사 닥터라는 어플입니다. 아시죠 여러분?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? 아까 말씀드렸던 동탄 사장님은 몇 개월 전부터 이걸 사용하면서 다양하게 마케팅으로 활용하고 있어요. 자, 뭘 할 수 있냐 하면 종류가 엄청 많은데 제가 중요한 것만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로 옆 가게들의 정보를 몰래 훔쳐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뭐 대표 키워드 다섯 개, 뭐 리워드를 얼마나 쓰고 있는지, 영수증 리뷰는 얼마나 달리고 있는지, 체험단을 얼마나 부르고 있는지 등등 아주 세심하게 벤치마킹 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경쟁 매장 정보들을 터치 몇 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쓰면은 이득인데 안 쓰면은 손해가 되는 어플이라고 <laughs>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정말 웃긴 게 횟수 제한 같은 게 없어요. 무료입니다. 무료. 무제한이에요. 자, 두 번째는 우리 매장의 플레이스 유입 키워드, 유입 채널을 최대치로 매일 보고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플레이스 상에서는 유입 키워드를 다섯 개까지밖에 안 보여줍니다. 유입 채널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데 여기서는 유입 키워드 팔십 개, 유입 채널을 열 개까지도 보여줍니다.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, 유입 키워드를 많이 알면 알수록 블로그 포스팅이나 광고, 뭐 플레이스 이런 거에 상위 노출에 유리합니다. 남들은 잘 파악하지 못하는 숨은 키워드를 나만 알 수 있으니까요. 손님들이 실제로 검색하는 키워드를 백 퍼센트 파악할 수 있는 거죠. 엄청 중요하겠죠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답변이 모든 플랫폼에서 자동으로 일을 해줍니다. 우리가 보통 답글 달아줄 때 돈 주고 리뷰 관리하는 사이트를 이용하거나 혹은 손님이 남긴 리뷰를 복사해서 뭐 챗지피티에 붙여놓고 뭐 답글 달아줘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심지어는 네이버, 카카오, 구글, 배민, 쿠팡이츠, 요기요, 땡겨요 모든 플랫폼에서 가능하다는 게 정말 개꿀이에요. 이게 전부 다 무료입니다. 뭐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장사닥터 검색하시면 되고요. 가입하실 때 추천인 코드에 한글로 오천 원 이렇게 넣으시면 오천 원 포인트가 바로 들어오거든요. 나중에 진짜 좋은 유료 기능이 한 개 나왔을 때 그 포인트를 써가지고 그 유료 기능을 사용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계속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이것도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 놓을게요. 꼭 한 번씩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하루 종일 만져도 재미있는 게 이게 돈과 관련된 마케팅 툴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세 가지 툴 진짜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안 쓰면 앞으로 장사 더 힘들어질 거예요. 이미 데이터로 장사하는 시대가 왔거든요. 이건 운이 아니라 숫자 싸움이에요, 여러분. 이 세 가지 툴은 모두 무료고 배우는데 하루도 안 걸려요. E B P로 내 수익 목표를 세우고 The외식 나침반으로 나만의 방향, 그리고 매장 분석을 한 뒤에 장사닥터로 마케팅 실행을 한번 옮겨보세요. 그때부터 장사가 달라질 거예요. 자, 혹시 주변에 요즘 장사가 힘들다고 하시는 분 계시죠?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영상에 대한 보답은 전 좋아요면 충분합니다. 좋아요로만 받을게요. 자, 다음에는 이 툴들을 실전으로 쓰는 방법까지 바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꽤나 신기할 거예요. 진짜 장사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거든요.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. 자, 권프로 들어갈게요. 오늘도 많이 파세요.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도 응원 부탁드립니다.